미깡아. 미깡아. 여기 있다. <laughs> 미깡, 미깡 잡아라. 미깡 잡아라. 간식 냄새 나지?
돌아다니면서 먹으시면 불편할 수가 있어서.
그거 먹을 거야?
중간에 57 사료권 맞으세요? 포인트 3,900원 사용해드릴까요?
미깡.
사용하시면 13,000원 결제해드릴게요. 영수증 같이 드릴까요? 감사합니다. 포인트 600원도 쌓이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응? 미깡아.
내가 보자마자 이거 미깡이 건 줄 알았어.
미깡 어딨어? 여기 있어?
근데 소리가 미깡이 완전 좋은 소리지?
에, 여기 있네.
완전 좋은 소리지? <laughs> 보자마자 역시 이제 이모가 미깡의 장난감을 통달했다.
에치 에치.
<laughs>
엄청 좋아하네.
항상 장난감 물면 저기 문 앞에 가가지고.
그러니까 여기에 뭐 깔려 있으니까.
귀여워.
미깡. <laughs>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주는 건 비밀이야. 그치? 이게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뭐야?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키위 먹을까, 키위? 미깡이 앉아.
완전 몸에 좋은 거네.
앉아.
미깡아.
옳지. 미깡이 서.
귀섭다.
미깡이 서. <laughs> 이제 이모는 안 해도 주는 거 알아? 네. 천천히, 천천히. 아이고, 맛있어.
이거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 <laughs> 미깡아.
<laughs> 아이고, 좋아.
이모가 더 좋아?
아이고, 좋아. <laughs> 아이고, 아이고, 좋아.
역시 간식 주는 이모가 최고지.
아주 간식이 미깡, 좋아, 좋아.
<laughs>
본인 건 줄 아는 거 같아.
그니까. 맞아.
선생님, 요거는 이번에 새로 넣은 건데.
아까 저 이거 봤었는데.
그래요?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여기 보프란이라서 사료에 잘 섞어주시면 되고.
와. 좋아요. 좋아요. 요즘에 사료에 섞어 먹는 걸 되게 좋아해요.
네.
안 섞어 먹으면은 거의 안 먹어요.
그래요?
그러니까 저번에 막 맛있는 거 주니까 이제 안 섞어주면 안 먹을래.
어떻게 이제 까탈스러워졌나 봐. 네. <laughs> 까탈스러워졌나 봐.
그러니까.
저 지금 삼촌한테 혼나는 거 아닌가 몰라?
<laughs> 아, 저거 진짜 제일 좋아하는 거.
요거는 말고기.
그러니까.
말고기. 아, 신났어.
이미 알아.
미깡이 이거 알지?
알지? 이건 아까 드신 거예요. 이거는 하루에 하나씩 미키랑 미깡 주시면 되세요.
아, 이거요? 진짜? 이건 사람 먹는 거 아니에요?
어떡해. <laughs>
응? 이건 뭐야?
저거 주실 때 고단백이랑 그 시작한 주스 많이 섞어주시면은 안 되고, 네.
진짜요? 아, 여기까지 차 있는 거예요? 응?
조금씩 퍼서 밥에 섞어주시면 돼요.
이건 미키랑 같이 줘야겠다.
네.
대박. 아, 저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동삼이 이거 그 혹시 릴스 올리게 되면 <laughs> 추루랑.
대박. 요즘 추루 완전 좋아해요.
그래요? 이거 추루 다 좋은.
응. 눈 감고 막 음미하면서 먹어요.
<laughs> 역시 먹을 줄 아는.
응. 약간 일로 와.
그러니까 너 곤충 사료 먹어봤니? 몰라 몰라. 곤충 몰라 몰라. 이거는 insect dog하고 곤충 들어간 건데 하이 프로틴이라 단백질 함량이 좀 높아서.
아, 그만. <laughs> 우와. 대박. 아, 그러면 곤충 들어가면 이제 단백질.
맞아요. 그리고 애기 눈물도 그러니까 이것도 한번 줘보세요.
헉, 맞아. 맞아요. 눈물 신경 써야 돼.
안 먹으면 한번 황태랑 좀 섞어서.
아, 진짜. 저번에 준 사료 그 조그마한 거 엄청 잘 먹어요.
네. 헉, 그래요?
아, 그래서 그걸로 바꿔야 되나 라고 생각 들 정도로 너무 잘 먹어요.
응. 알레바.
그러니까.
이게 아이빠, 어떡해, 공주님.
아이가. <laughs>
자기.
왜 놀아달라고 절로 가네?
<laughs> 똥꼬시 왔네, 똥꼬시 또.
예.
좋아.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그러니까.
사장님 이거 넣어드릴 테니까 매장에.
진짜요? 좋아.
네.
감사합니다.
이거 하나 넣어드릴게요.
아, 뭘. <laughs> 아니, 월급 이번에 못 받는 거 아니에요?
7909번. 790. 포인트 600원 사용해드릴까요? 13,900원 결제해드릴게요.
미깡.
영수증 같이 드릴까요? 그럼 됐다.
아, 2만원치 샀는데 이렇게 한 보따리를.
오늘 미깡이가 큰일 치르고 왔으니까.
미쳤다. 아유. 미깡이 광고비 들어오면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laughs>
<laughs>
왜?
빨리 줘, 빨리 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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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응?
그렇지.
좋아, 좋아.
갈까?
아,
<laughs>
어떡해, 아주 그냥. 응? 안 줄 수가 없어, 안 줄 수가 없어.
애교도 많고. <laughs>
그냥 뭐 하나 먹고 가라.
가서 먹어. 와, 이것도 눈에 좋은 거 아니에요?
오, 예.
어렸을 때 이거 먹였던 거 같은데.
아, 진짜요?
피부랑 피모네 이거는.
잘 먹겠다. 아, 하나 먹고 가.
아이고.
그래도 미깡이가 또 뭐든 또 잘 먹는 것 같아.
그니까. 그래서 너무 좋아요.
맞죠?
성격도 좋고, 뭐 물도 좋아하고, 사람도 좋아하고.
성격도 좋고 진짜 강아지 로또 맞으시.
<laughs> 로또.
물도 좋아하고 성격도 좋고.
돈도 벌어오고.
아, 진짜 우리 집 강아지는.
<laughs> 그게 최고. <laughs> 아유, 건강.